오늘 차가운 공기에 바람까지 더해져서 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춥겠는데요. 내일 외출하실 때 옷차림 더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서울 기준으로 아침의 기온이 영하 8.4도로 평년보다 6도가량이나 낮은 기온이었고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져서 내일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로 예상되는데요. 낮에도 영하권으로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절정을 보이면서 일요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월요일 낮에는 평년의 기온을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구름 영상을 보시면 현재 충청 이남 지방과 제주도에는 많은 구름이 머물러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전라도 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는 곳이 있고요. 충청남도 서해안 지방의 곳곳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습니다. 또 제주도에도 약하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리는 이 눈은 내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충청남도 서해안 지방에 새벽 한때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눈이 오겠지만 일시적으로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 특히 전라도의 서해안 지방에서는 1에서 5cm의 많은 양의 눈이 예상되고요. 대설주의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의 분들은 눈 피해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북쪽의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때문에 내일 기온도 내려가서 춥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 서해안 지방은 새벽 한때 눈이 오겠고요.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가끔 눈이 오겠습니다. 한편 메마른 날씨도 이어져서 전라도를 제외한 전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고요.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낮겠습니다. 서울 영하 10도, 강릉 영하 8도, 대구 영하 7도, 부산 영하 6도로 예상되는데요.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낮아서 춥겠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2도에서 영상 3도 사이로 오늘과 비슷해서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전해상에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곳곳에 풍랑특보도 내려져 있으니까요. 항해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1.5에서 4m로 높게 일겠지만 오후부터 서해 해상을 시작으로 점차 물결이 낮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